하늘높은줄모르는사람, 하늘을우러러보는사람. 자녀를 키우면서 소년에서 10대 청소년으로 넘어가면서 자아가 커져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아가 커진다라는 것은 자기 생각이 강해진다라는 것인데요. 자기 생각이 커지는 것은 우주의 중심이 마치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주의 중심이 나라고 생각하는 느부갓네살이 등장합니다. 그는 다니엘의 꿈 해석대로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이 이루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느부갓네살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들짐승처럼 그를 쫓아내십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에서 짐승과 같은 인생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을 때 그의 총명이 돌아왔습니다. 총명이 돌아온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경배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하늘 높은 줄 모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낮추시고 하늘을 우러러보는 사람을 높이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하늘을 우러러보는 겸손한 사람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